프로님, 오늘 자꾸 똑같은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그 테이크백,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이 흐름에서 템포를 의도적으로 느리게 하면 정확도가 올라가겠죠?
네. 그렇겠죠?
근데 템포를 느리게 하면 그만큼 원심력도 약해지잖아요.
아니요, 크기는 똑같은데요.
왜요?
난 그거하고 반대인데.
속도가 느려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왜 적어줘요?
아, 아크 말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속도가 빠르게 와서 임팩트를 붙이는 거랑 제가 천천히 친다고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랑.
네, 원심력이 왜 약해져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소리를 들었어요. 회원님한테 어디서 레슨을 받았는데 로리 맥길로이가 백스윙이 110마일이 나온대요.
네. 네?
백스윙이 110마일이 나온대요. 이게 아니라 이게 110마일이 나온다고 백스윙이 빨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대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다들 백스윙 천천히 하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빨리 빼야지 빨리 때릴 수 있다. 그만큼. 참 다양하신 프로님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론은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 적정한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가 좀 궁금해요.
네. 그렇게 쉬운 거를? 사람들이 몸이 왜 뒤집어질까요?
진짜 딱 수능 1타 강사가 학생들이 질문했는데 무시하는 느낌이었어.
자, 보세요. 나 골프 오래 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잘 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치니까 몇이 나와요?
166.6이요.
네, 167 정도가 나왔죠.
네.
근데 내가 10번을 쳐서 10번을 칠 수 있을까요? 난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당신은 안 될 것 같아.
아, 나 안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자꾸 피디님 얘기해서 죄송한데 피디님 헤드 스피드가 111마일이 나오고 거리가 220, 230 슬라이스가 났었죠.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저 사람은 원래 힘이 좋은 사람을 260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대단한 거예요. <laughs> 원래 힘이 좋은 사람을 뭐 거리가 한 번에 260 할 수 있으면 해보라고. 자, 이거는 아이언 되게 단순해요.
네.
지금 질문에 1타. 자, 백스윙보다 빠르면 돼요.
백스윙보다 빠르면 된다고요?
네, 정답.
그래서 백스윙을 천천히 하라 그러고 다운스윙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구나.
저 사람들 찍어요. 다시 한번 해요.
봐봐. 백스윙을 천천히 하라 그러잖아요. 올리는 거를. 그 대신 내리는 건 아무 소리도 안 해. 내가 빠르게 치던 느리게 치던
아까 그 얘기하라니까 뭔 소리예요.
그 얘기잖아.
네. 그래서 자, 보세요. 아까 그 영상 보면 백스윙보다 제가 미친 듯이 빠르게 쳤단 말이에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할 수 있겠죠?
네.
네. 자, 해볼게요.
171!
오.
근데 이렇게 치면 일관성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여기서 제 레슨의 총 핵심이 나와요. 저는 레슨할 때 하나, 둘, 치고 돌고 하나, 둘, 셋 하고 풀라고 그래요.
네.
순서를 가르쳐요. 안정감 있게 쓰라는 거예요. 내가 끊기지 않게. 근데 아까 제가 그렇게 깠을 때, 자, 슬로우 모션 재생 해보면 중심을 못 잡아요.
맞아요.
두 번 다 엄청 잘 쳤어요.
네.
근데 내가 그 스윙을 내 몸이, 그러니까 사람이 100이라는 힘이 있으면 사람들은 110, 120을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근데 버티는 힘이 100인데 120을 휘둘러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버티죠.
그래서 프로들이 몇 프로 정도의 힘으로 볼을 친다고 그래요?
70?
네, 60, 70 정도의 힘으로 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것도 욕먹어도 상관없는데 아마추어분들이 150 친다고 해서 자랑하는 거 절대 자랑 아니거든요. 자, 그냥 백스윙보다 빠르게 다시 한번 칠게요.
네, 지금 3번 치셨어요. 7번 남았어요.
140 나왔어요. 그래도 제가 세게 쳤냐는 거예요.
네.
자, 백스윙보다 빠르게. 자, 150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게 왜 자랑이에요? 내가 투자의 법칙을 가르쳐 드릴게요. 내가 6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만 원을 벌었어. 그러면 돈을 번 거죠. 기분이 좋죠.
그렇죠.
근데 내가 1100만 원, 1200만 원을 투자해서 600만 원을 벌었어. 로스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150을 치는 건 자랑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120으로 쳐가지고 내가 버티는 힘은 100인데 얼마나 버티겠냐는 거예요. 얼마나 일관성 있게 나가겠냐는 거예요. 자, 딱 정답은 백스윙이 느려지면 그거보다 빠르면 돼요. 백스윙보다 빠르게.
그러면 백스윙보다 느릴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뒷땅 나겠죠. 손목이 풀리겠죠. 당연히. 여기서 더 빨라져야지 여기까지 가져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야지 뭐 shallowing이라든지 뭐 이런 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백스윙은 이렇게 갔다가 다운스윙이 느려지면 이렇게 손목이 풀리겠죠. 그럼 뒷땅이 나오거나 엎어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겠죠. 당연히.
오.
백스윙보다 다운스윙이 빨라야지 자연스럽게 가지고 오는 동작이 만들어지죠.
이해했습니다.
네, hobbitgolf 박형준 프로였습니다. 1타 강사.